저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도 기도 효험이 없어요 하는 분들한테 제가 항상 딱 하는 얘기가, 정말 간절하게 해봤냐? 기도하면서 꿈에서 부처님 몇 번 봤냐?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해요. 꿈에서 부처님을 몇 번 봤냐? 그러면 대부분 꿈에서 부처님이 안 나타나요. 간절하지 않아서 안 나타나는 거예요. 여러분 연애 해봤어요? 안 해봤어요? 연애하면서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꿈에 나타나듯이 정말 부처님을 사랑하고 간절하게 기도하면 꿈에 부처님이 어떻게 안 나타날 수가 있냐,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래서 꿈에 부처님이 나타납니까? 안 나타납니까? 꿈에 부처님이 안 나타나면 간절하게 기도한 게 아니라고. 꿈에서 불보살님이 환하게 그냥 보름달처럼 환하게 보일 정도로 한번 기도해 보라고.